5 seconds left. Keep an eye out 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
Blue trap도 안 막았거든요. 조심하시고. 아니 냉동실 trap도.
드론 두 개 딸.
냉동고 trap도 안 막힌대요.
Nice.
뭐 이거 여기 뭐 투명벽 있는데? 뭐야?
괜찮아요.
흔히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카메라가 안 달려. 투명벽이 떠있어. 아니 뭐야 이 게임.
로비 하나, 로비 계단 하나.
네.
동굴 올 거예요.
잡았고 하나 더.
오면 제가 잡을 수 있어요.
잘. 저 총알이 없어요. 한 발 남았어요.
권총으로 써.
저쪽 리볼버인데. <laughs>
계단 온 거 같은데?
큰 타워 제가 보고 있어요. 큰 타워 계단.
냉장고 계단 지금 캠으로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여기 ping 찍힌 데 하나 있고요.
Trap도 열려요.
네.
망키님 저 돌게요. 올라갈게요.
네, 제가 올게요. 로비 계단.
네.
가스 하나 폈어요.
Op 4, last stop standing.
대처 죽었고.
Last 회관, last 회관.
이거 AD 여기.
네. 오라리 새끼야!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도깨비 늦죠?
자칼 잡았고.
야, 2층 도깨비, 2층 도깨비 무기고 쪽.
오케이.
야,
사슴창 밖에.
옆에 없는 거.
72개 있는 것 같은데?
아, 수탄! 저 살려줄 사람. 사이트 아무도 없어? 혜빈님, 혜빈님? 저 사이트 안에 부상이에요. 여기 열렸나? 여기 열린 거 확인 안 돼요, 지금. 열렸네.
Op 4 has located a bomb.
거실 서재 백업 가능한 사람?
You know what to do.
발키리 가고
나 1층에 있어요. 보고 있어요.
디퓨저 제 앞에 있거든요.
이렇게.
내려가는 중. 뭐야 이거?
방화벽이 없어가지고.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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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에 조피아.
네,
아,
작업실 들어왔어. 작업실 들어왔어, 에이스.
작업실 안에.
창문 계단.
에이스 들어왔어, 작업실. 그리고 조피아 천문.
조피아 2층, 2층.
One Op 4 remaining.
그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Down. Start the timer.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형님 빨리.
깼어, 깼어.
아, 여기 여기.
어?
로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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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열어줘, 여기 좀.
갈게.
아, 깨졌다. 아, 왜 이렇게 어떻게 각이야? 황당하네. 그래서 드론 들어온다.
중앙 뺐어.
Enemy scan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이 새끼들 진짜 열과성을 다하네. 나도 열과성을 다해야지.
와, 바코드도 열리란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피아노 창문 밖에.
헬로도 있네.
Op 4, last stop standing.
아, 나 칼리 진짜 쌌어.
저 뭐야 저거 미친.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내 밑에 있다, 내 밑에 있다.
Leave now.
손바닥 밑에 있다.
마음이 나야 이 바보야.
혓바닥 밑에 있다고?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간다, 혓바닥 밑에.
블라즈 아니야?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네?
이게 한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이거 봐, 이거 막 무빙 쳐도 맞춘다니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Hostiles, fall back. Op 4 eliminated.
왜?
Mission successful.
그 장면이야?
집 떠나와.
뭐야?
엘라?
Nice.
도라인가 봐.
저 뭐, 저 말이 안 나온대.
여기 열려있어요.
고요 화장실에 있다.
네.
천문에 있는 것 같고요. 천문 없어요.
아니요, 저기 사무실에 밴딧이었어요.
욕조 droning 해볼게요. 있어요. 있어요.
화장실?
욕조에 있어요. 욕조 쪽에 있어요. 고요.
아, 욕조에 누워 있어요?
욕조, 욕조.
아니구나.
누워있는 게 아니라 그 방패 깔고 그냥 밖에 지키고 있어요.
The defuser is now secured.
카메라.
그쪽으로 그 유탄 깊게 쏴봐요.
금고의 밴딧.
그 중앙 쪽으로. 고요 방패 터지게.
오케이.
밴딧 짤.
안쪽으로 깊게.
잠깐만, 나 이거 좀 줍고.
밴드짤.
이거 터지면 나.
욕조 옆으로. 가방 확실히 부수고.
찍었어요.
짝캠 나 저거.
아, 이걸로 안 되나?
아.
내가 못 나가게 일단 보고 있거든요. 이쪽에서.
Bomb.
네.
좋았어. 잡았어. 좋아. 아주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 천문에 있을 거예요.
카베이라 아직 살아있지 않아?
그리고 하나는
카메라 위치 확인 안 되고 마이캠 여기 있고.
나 droning 하고 있어.
병열로 갈게.
신대샵에 소리 들린다.
병열로.
우리 팀인가?
1 Op 4.
마이스터 쪽 카베이라 살아있어.
로테
그냥 들어가 잡아. 그냥 들어가 잡아. 그냥 들어가 잡아.
아, 입구, 입구, 조각상 입구, 조각상 입구.
보여.
야, 안방 입구, 안방 입구 쪽. 핑 쪽에. 아, 씨발, 안 보여.
어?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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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뭐야?
뭐야? 뭐 어디?
안에 있었어. 안방 안에, 안방 안에.
안방 안에. 아치.
카베이라 살아있다고 하더라.
카메라 아니에요.
Smoke였어, smoke.
Smoke smoke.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Smoke 안방 안에, 안방 안에.
안방 안에 있다.
안방 오른쪽, nice.
나, 저요, 저거.
Op 4 neutralized.
왜 갑자기 자리가 바뀐겨? 개웃기네.
아, 제가 안방 입구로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ping 찍어주려고 했더니 또 튀어나와 진짜. 그런.
아, 요즘 저거 프로리그 보고
어?
여기 막을게요 그러면.
이거 내가 있어야 되나?
어디 막지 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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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막아 돼. 막았대.
동굴 문 닫아요.
거기 1층, 차고 1층.
Someone is tracking you.
아, 밖에 못 나갔네 이것도.
계단 보는 중.
야, 미친.
원래
오! 아! 자, 차, 자, 자, 나, 복도. 하나 더.
벅은 죽었고요. 하나 더.
해야
히바나랑 자칼 잡았고요.
어, 그거, 벅이랑, 벅 있었는데, 벅. 저,
부상.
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어,
죽였어요.
Leave now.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히바나인데?
히바나 죽었어.
죽었어. 동굴 안에 있네.
그런 거예요. 뭔가 처음 있을 거예요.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퓨저 어디 있죠?
Drop.
낙하했어, 낙하했어.
이.
어.
Friendlies victorious.
아, 나 죽은 줄 알았어.
Hostiles eliminated.
한개 2층 노마드 P.
짝타.
짝타 들어왔어요. 짝타 계단.
캠 드릴게요.
아, 열렸네요.
Op 4 has located a bomb.
2층에 하나 더 잘랐어. 2층에 에이스 잡은 거.
아, 미안. 써마한테 뭔 잡을 걸 내가. 써마 때문에 죽었네. 내가 써마 잡을 걸 그냥.
에이스 죽었어요, 2층. 이게 왜 머리가 안 터져?
전 머리가 터졌어요.
뒤쪽 복도거든요.
아, 회관에 캠 있네.
배가 안 왔어.
제 앞에 있어요.
아! 인게 열려있네.
What the fuck?
알고 있었는데. 저 핑차 때문에 졌어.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80분.
여전히 여기
해치 위에.
여기가 어딘데?
무기고 복도라고요. 무기고 복도.
여기고 복도구나.
아, 위에 해치 링골.
잡았어요.
Located a bomb.
아, 마지막 해치다.
아, 아,
Bomb has been located. One op 4.
아, 게임도 안 되는, 게임도 안 되는.
어우.